어머니를 가장 아름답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글을 써서 몇백 장을 분석을 했는데 공포물이에요.
네.
그 내용은.
왜?
내가 어머니를 사랑하게 된 이유는 맨 마지막에 나오고 우리 어머니가 어떤 폭력에 노출되고 살았는지를 적습니다. 그 다음에 정서적 폭력 말할 것도 없죠. 막 맨날 뭐 여자가 왜 어딜 나돌아다니고 뭐 여성을 뭔가 좀 깔보는 태도인 거죠.
뭐 좀 센 얘기 괜찮겠니, 니네? 우리 좌표 찍힐 수도 있는데. 저출산.
음, 음.
정형돈의 제목없음티비 티치 티치. 자, 오늘의 선생님은 우리 사회학자 오찬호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찬호입니다.
잠깐 쉬는 시간에 또 선생님께서 또 뭐, 네, 책을, 아, 작년에 나온 신간 따끈따끈한 어뜨 세상 멋져 보이는 것들의 사회학, 그럼에도 하고 던져야 할 질문.
제가 오늘 책을 들고 왔습니다. 펜으로서 너무 드리고 싶어가지고 나왔어요. 네, 따끈따끈 아주. 우리한테 익숙한 것들이 어떤 부작용을 야기했는가, 뭐 이런 질문을 좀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자, 책을 보진 않았습니다만 어그로성 제목을 하나 던져서 선생님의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요거 한 페이지에 하나씩만 던져도 댓글 폭발인데.
되게 약한 책인데.
<laughs> 자, 센 거 하나 갑니다. 여, 괜찮을까? 남, 괜찮잖아.
아,
피임약은 여성을 해방시켰는가? 이게 무슨 얘기인 거죠?
우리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 가장 위대한 과학적 혁신을 언급을 할 때 피임약, 먹는 알약 피임약이 항상 언급이 됩니다. 이게 천구백육십 년에 나왔거든요.
뭐,
근데 그게 단순히 복용을 하면 임신이 되지 않는 그 과학적인 메커니즘을 발견하고 적용을 해서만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 된 게 아니라 그 이전과 이후의 여성의 삶이라는 게 정말 너무 획기적으로 변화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네, 그렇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천구백십 년대만 하더라도 여성이 피임하는 법들을 공유하면 그게 다 불법이에요. 미국이 그런 사회였어요.
아니, 콘돔 있었잖아요.
그 남자가 그 콘돔을 사용을 하면 피임이 되는 거고 하지 않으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페미돔도 있잖아요.
여성이 그거를 뭐 우연히 구할 수는 있는 거지만 공개적인 자리에서 성교육을 받는다든가 아. 이런 것 자체가 오십 년대, 육십 년대 가서 이제 그게 깨집니다. 근데 네. 이제 그때 이제 미국에서 그거를 알려주는 여성 활동가가 있었습니다. 마가렛 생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불법인 거죠. 알려주는데 그 사람한테 막 전국에서 편지가 오는 거예요. 근데 어떤 편지냐면 우리 남편 좀 제발 설득시켜 달라. 그리고 이제 서른 살 여성의 편지가 오는데 알고 보니까 열세 번을 임신을 하고 열한 번을 출산을 하고, 근데 그 사람이 임신을 더 이상 안 하는 이유는 남편이 죽었거든. 그래서 자기 아이한테만큼은 이 임신의 공포로부터 벗어나게 해줘야 되겠다. 이런 식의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 마가렛 생어라는 사람은 자신의 어머니가 열아홉 번 임신을 했거든요.
열아홉 번 임신해서 열한 번 출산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자신의 어머니를 그냥 아기 공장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민간요법을 통해 가지고 낙태를 하는 거예요. 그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옷걸이입니다. 옷걸이. 옷걸이를 쭉 늘려가지고 빼내는 거예요. 그래서 막 출동해서 가보면 과다출혈로 죽고 하는 거죠.
어...
이런 일 일화가 있었어요. 그 여성이 의사한테 아 우리 남편 제발 설득 좀 하라고, 임신이 이런 건데 왜 저러냐고 하라 그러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 아이고 답답하면 지붕에 묶어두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남자가 관계 갖겠다는데 그걸 어떻게 막아요.
천구백십 년대니까.
십 년대, 이십 년대까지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았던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바꾸는 방법은 정말 획기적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연구와 돈을 모으고 하는 과정에서 천구백육십 년이 되어서 그게 그 약이 나오는 거예요. 그 약이 나오니까 미국 사회에는 뭐 그때까지는 미혼자들의 피임도 금지되어 이런 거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법들이 다 깨지면서 이제 여성이 임신의 공포로부터 너무너무 객관적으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획기적인 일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되게 혁신적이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챕터 제목이 과연 혁신적일까라는 건 뭐냐면 어떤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데 현대사회에서 이렇게 피임약 광고 같은 거를 쫙 추적을 해보면 자기 관리가 철저한 사람이냐면 피임약을 챙겨야죠.
네.
다 이런 뉘앙스로 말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임신할 공포 때문에 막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내가 피임약을 내가 복용하는 거 그게 프로페셔널 여성입니다 라는 광고가 대부분이에요. 굉장히 재밌는 건 뭐냐면 남성의 피임법은 몇천 년 전부터 있었거든요.
네.
남성의 의식의 변화 이런 게 필요한데 여전히 현대사회에서 어떤 관계적 측면이 있을 때 그 임신에 대한 공포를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피임약이 생겨서 좋지만 만약 임신했다 그러면 야, 너 피임약도 안 먹었어? 이런 질문을 오히려 받는 거예요, 요즘은. 그래서 남성과 여성이 함께 이 문제에 대한 고민을 가져가야 되는데 끊임없이 여성이 뭔가 이 임신의 주체만 되어 있는 듯한 느낌?
음.
그런 거지 뭐 미혼모 현상도 나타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뭐 분석을 해보면 특히 월요일 날, 일요일 저녁부터 네이버 지식인에 실시간으로 제일 많이 올라오는 게 뭐냐면 주말에 관계를 했는데 피임약을 안 먹었고 날짜가 안 맞다. 근데 내가 내일 오전에 사후 피임약을 받으면 이게 가능하냐? 이 질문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성이 묻죠. 그러니까 그 관계 속에서 이후에 혹시나 하는 이 고민 때문에 끙끙거리는 거 다 여성들이거든요. 과거보다 평등해졌지만 남성이 여성을 백 퍼센트 존중하고 있을까라고 질문을 던지면 좀 반성해야 될 것이 여전히 많이 있다.
네. 근데 이거 참 제, 제목이 자극적이어서 그런가? 소비자는 편해지고 노동자는 무너지고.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음식을 배달하다가 신호위반해서 가속해서 사람들이 죽잖아요, 라이더들이.
네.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이 원해서 가속하지 않죠. 본인이 원해서 신호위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플랫폼에서 어느 시간 안에 해야 된다.
그렇죠. 정해진 시간에. 그리고 그걸 하지 않았을 때 소비자들은 뭔가 어, 이 집 좀 불친절한 것 같고, 이 뭐 왜, 왜 느려 터진 것 같고 막 그래서 별점을 막, 어? 음식은 맛있는데 배달이 뭐 이렇게 느렸어 이렇게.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막 평가하잖아요.
맞네, 그러네.
누군가의 목숨 값에 대한 어떤 우리가 고민을 하지 않으면서 단지 편한 디지털 시스템에만 길들여져 있진 않은가. 그 코로나 시기 초기에 택배 노동자들이 사망을 많이 했습니다. 이게 물량이 늘어난 거죠. 근데 왜 이 문제 제기를 좀 해야 되냐면, 좋은 시스템이라는 것은 만약에 새벽 배송을 백 개를 하는데 이 사람이 맥시멈으로 백이십 개까지는 할 수가 있는데 백오십 개까지는 새벽 배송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면 노동자들이 다치거든, 다친단 말이죠.
음, 음, 음.
근데 그 시스템이 없는 거야. 근데 물량이 들어오면 주문한 건 다 해야, 소화를 해야 되는 거죠.
다 소화해야 되는 거예요? 아, 지금 그래요?
코로나 초기에 대처를 못한 거죠.
아,
그러니까 그 시스템이라는 게 인공지능 이런 게 얼마나 취약하냐면, 인간이 배달을 하는데 그 물량이 늘어난 걸 그대로 내버려두면 인간은 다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일주일, 한 달, 두 달 내버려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택배 노동을 하다가 과로사로 사람이 죽었거든요.
그러면 안 되지. 예.
그 정도로 그거를 스톱시킬 시스템을 갖추지 못했던 거예요. 그 당시.
지금은요?
지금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문제 제기도 많이 있고 해서 이렇게 한 번에 막 늘어나고 했을 때는 조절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사람을 더 쓸 수 있다 있지만, 원칙적으로 자기 구역에 나온 물량에 대해서는 본인 책임이죠.
근데 이게 진짜 어렵다. 무슨 하루에 물량이 몇 개 들어올 줄 알 거야. 어떻게 알아?
명절날 이럴 때는 이제 가족들이 다 동원되죠.
와, 이건 진짜 어려운 문제다.
보통 일타 택배 기사님들은 혼자 일을 못하죠. 가족이 옆에 있거나 아니면 보조원을 쓰거나, 보통은 가족이 함께 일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뉴스를 보고 있으면 택배 달인들 기사를 가끔 보게 됩니다. 너무 택배를 잘해 막.
아, 예.
그래서 돈도 너무 많이 벌어 막. 어, 뭐 라이더도 마찬가지고요. 막 뭐 깜짝 놀랄 정도의 수익을 얻으면서 막 인터뷰를 해보면 막 이 일은요 뭐 스트레스도 없고요. 딱 일한 만큼 내가 배달한 만큼 벌어가는 뭐 정직한 노동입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노동은 굉장히 공정한 노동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백 퍼센트 건강한 사람만이 그 일을 할 수가 없거든요.
아니, 근데 그, 그거는 사실 뭐, 모든 지금 생산활동을 하는 인구들은 다 겪는 문제 아닌가요?
아, 그럼요. 다 대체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너 아니라도 할 사람 많고, 기계가 다 대체하고 있고, 의미가 낮은 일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고, 그러니까 단가가 낮아지고.
왜냐면 저희도 그런 뭐 연예인, 야, 누가 그렇게 그러면 하래? 관둬. 너 없어도 잘 돌아가. 맞거든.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 사람이 제기하는 어떤 문제가 집단적인 어떤 토론을 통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어서 개그맨을 하고 싶은 사람이 계속 하게 될 때, 저는 그 사회가 개인에게 더 희망을 주는 사회라고 본다라는 거죠.
근데 약간 너무 유토피아적인 느낌도 좀 들거든요.
아유, 아닙니다. 지옥을 피하자라는 주의죠. 천국을 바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는 곳이 지옥이어서는 안 된다.
와, 너무 어렵다.
이거를 그러니까 아까 뭐 불평등 얘기를 할 때 모두가 똑같이 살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힘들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걸 좀 삶의 가치를 올려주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야, 니네는 어떻게 하면 뭐가 넌 니네의 삶의 가치를 가장 떨어뜨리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니?
많지 않아요? 뭐 집값, 뭐 돈.
돈? 하는 일에 비해서 돈을 적게 번다.
그러니까 정당한 대가를 못 받는 게 아니라 근데 그걸 받고 나서 이제 그거를 집을 산다던가 좀 그렇게 생활을 영위해가는.
그건 저거는 또 사회적인 시스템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
그를 집을 살 수 없게 만들어 놓은.
요즘 투잡 많이 뛰잖아요. 이게 되게 슬픈 현상이에요.
아니, 그 니네 왜 투잡 안 뛰냐 이거야.
되게 슬픈 현상이에요.
어?
사람은 투잡을 뛰면서 주변의 것들을 경험할 수가 없죠, 역설적으로. 왜 투잡을 뛸 정도로 바쁘면 티비를 보겠습니까? 뭐 책을 읽겠습니까? 뭐 뮤지컬을 보러 갈 뭐 여유가 있겠습니까? 사람이 되게 빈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투잡 이런 말들이 많은데 뭐 엔잡도 그러잖아요.
와. 그렇죠.
이게 되게 반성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사회가. 얼마나 사회 시스템을 엉망으로 만들었으면 하나의 일자리를 가지고 안정적으로 못 사느냐는 거죠.
와, 근데 이 사회학이라는 분야가 진짜 고민하고 토론하고 뭐 이럴 수 있는 분야가 많네요.
아, 그럼요.
끊임없이 화두를 던져야 되고 끊임없이 욕먹게 공격당하겠다.
그러니까 사회의 영향을 받지 않은 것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모든 것들은 다 사회의 영향을 받은 거잖아요. 뭐 쉽게 말하면 뭐 오징어 게임이 왜 유행을 했습니까? 그러면 뭐 빈곤 사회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 것이고,
근데 만약 잠깐만요. 자, 택배 얘기를 다시 가장 얘기하면 나라에서 또는 기업에서 쭉 근로자들을 보니까 하루에 백 개까지만 하면 생활도 영위하면서 건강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 그게 하루에 백 개밖에 딱 못해! 딱 정하는데 무슨 소리!
그렇게 정하면 안 되죠.
나 돈 벌고 싶어! 백이십 개까지 하게 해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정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이게 이제 이런 것의 핵심이 뭐냐면, 내가 어느 날 백이십 개가 되었을 때 내가 지금 이거를 배달하면 죽을 것 같아.
네.
내가 스스로 이거에 대해서 위험을 인지하고 이 노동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야지만, 그러면 저성과자가 되죠.
어, 그거 없어요? 아니, 그거는 나라에서 빨리 제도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만약에 그렇게 하면 이 에이아이가 얘를 성과 있는 라이더로 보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죠. 노동의 자율성이라는 거는요, 그 택배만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그냥.
어떤 산업 현장에서도 어, 이게 좀 위험해.
예.
장비 없이 내가 이 물건을 만지고 있으면 저 깔리면 죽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내가 안 해야 됩니다.
그렇죠. 하면 안 되죠.
안 해야 되는데 또 이걸 뭐 전화해가지고 뭐 사람 부르고 장비 부르면 와, 뭐 별일도 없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냐, 빨리빨리 좀 해라. 그러면 몸으로 막 자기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운 좋게 또 이게 위험에 빠지지 않으면 어우, 저 일 잘하네, 어, 뭔가 머리 좋아, 칭찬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있을 때 시간을 끄는 게 아니라 내가 두 명의 역할을 다 해야 돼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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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하철 사고 다 보세요. 이인 일조 시스템을 지키면 되는데 못 지키는 거거든요. 두 명 부르고 부르고 하면 막 꼭 그렇게 해야 되냐 지금, 별일도 없으면 대충 해라, 한두 번은 괜찮아. 그러면 오히려 회사에서는 제가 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계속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거예요.
위험한 일을 멈춰야 되는데 위험한 일을 해내게 내면 잘하는 걸로.
뭔가 이렇게 유도리 있는 사람이 되고 뭔가 손이 많이 안 가는 사람이 되죠. 근데 막 문제 제기하고 그러면 뭔가 불평불만 하는 것 같고 너 때문에 늦어졌다 그러고, 그 가장 결정적인 것을 비정규직이 더 그걸 말을 못하고 하청업체로 갈수록 말을 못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너무 어렵다.
이걸 처리하세요 왔는데 보니까 지금 하면 죽을 것 같아. 그럼 하청의 소장한테 따져야 되죠. 하청의 소장이 야, 내가 그걸 본청에 어떻게 얘기를 해. 우리가 안 한다 그러면 내년에 다시 끝나는 거야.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위험하면 내가 본능적으로 안 해야 되는데 비정규직이고 하청업체 소속이면 그 본능을 뒤틀어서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산업재해가 발생하죠.
아, 그런 건 진짜 빨리 바뀌어야지. 물론 예전보다 좋아졌겠죠?
전체적인 숫자로 본다면 좋아질 수도 있지만 가끔 가끔 아직도 보면 실습 나간 고삼 노동자들이 막 죽고 그러거든요. 과거보다 조금 줄었다고 해서 좋아진 사회다라고 볼 수 없고 여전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라고 질문을 던져야지만 좋아지는 거겠죠.
아, 하긴 그 본청인 사람들이 하청 주는 사람들 목줄을 쥐고 있다라고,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라는, 아, 그거는 정말 너무 비인도적인 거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사고가 터지면 본청에서는 우리는 다 하청에 권리를 줬다. 근데 하청업자, 하청업자들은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못했다.
또, 또 떠넘기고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계약이 안 되고 그런 거죠.
또 안 쓰고.
요즘은 하청에 재하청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백만 원으로 수주를 받은 거를 칠십오만 원으로 왔다가 칠십오만 원에 오십만 원 오고 그러는 거거든요.
네.
예전에 광주에서 어떤 건물이 무너진 적이 있었어요. 철거하는 건물이 무너진 적이 있었는데 그게 하청에 하청에 하청을 가가지고 사분의 일 토막이 나간 금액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사람을 씁니까? 그냥 엉망진창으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안전관리할 돈으로 다 투입해서 해야 되는 거죠.
야, 근데 이게 선생님이 공격당할 요소가 많네. 충분히 고민을 하면 좋죠. 대안도 있으면 좋고. 그런데 그러기에는 시간과 인력과 돈이 지금.
제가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우리가 조금 대안 중독증에 빠져 있다. 그러니까 무슨 문제 제기를 했을 때 해결책까지 말을 하지 않으면 그 문제 제기는 틀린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네. 또 한편으로는 그런 식으로 하면 분열만 일으키는 걸 수도 있잖아요.
아니죠. 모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좋은 사회 제도는 시작은 정말 맨땅에 헤딩하기였어요. 바위에 달걀을 던지는 듯한, 아무도 안 알아주는. 지금 청소년들 보면 두발 자유를 하잖아요. 이게 구십사 년, 오 년도부터 운동을 했어요. 청소년들이. 그때 아무도 뭐 인정 안 해주고 그랬다는. 근데 계속 뭔가 누군가가 얘기를 하면 아, 이런 얘기 하는 사람도 있구나. 그러면 그게 여론이 되면 정치인이 관심을 가져주고 그걸 이제 제도로 만들고 토론을 하게 되고, 사회는 그 흐름을 반드시 믿어야 돼요.
그런 공격을 되게 많이 받으실 것 같다고요, 선생님이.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하는 많은 이야기들은 당장 내일부터 바뀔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죠. 근데 문제 제기를 계속 하다 보면 이게 사회의 토론의 수준을 올려가지고 결국 오 년, 십 년 후에 사회가 바뀔 수 있는 그 시작점이 우리가 일상에서 투덜투덜 거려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대안이 없더라도 문제 제기를 해야지 대안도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시작하는 거죠. 네.
야, 오늘 댓글이 심상치 않을 것 같은데.
아유, 설마요.
어? 마지막으로 하나만 제가 좀 질문해봐도 되겠습니까? 괜찮겠는데? 우리 잡혀 찍힐 수도 있는데. 저출산, 사회학자로 봤을 때 굳이 뭐 해결 방안이 없더라 하더라 하더라도 이 저출산이 빚어내고 있는 현상이라든지 저출산을 만들어냈던 그 전의 현상들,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음. 음, 음. 어, 이건 뭐 학자들마다 뭐 다 자기들 기준에서 분석을 하겠죠.
네.
하고 해결책은 다 엉망인 게 많고, 특히 뭐 돈 줘서 하고 이런 거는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원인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집값 문제도 있고 그런 거 있는데, 이 저출산의 이유 중에 하나가 남성과 여성을 설문조사를 해보면 결과가 좀 다르게 나옵니다.
사회학자로 봤을 때.
그러니까 남성은 약간 부양에 대한 고-, 경제적인 대한 어떤 고민을 많이 한다면, 여성은 일종의 평등하지 않는 결혼 생활에 대한 두려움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음,
성차별적인 것에 노출되지 않을까, 이런 것을 좀 이렇게 걱정을 하는 경우가 어, 조금 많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쨌든 뭐 남자도 결혼 안 하고 여자도 결혼 안 하는 측면에서 여성이 그런 결심을 하는 것만 따로 떼서 본다면, 우리 사회 기존의 가족의 모습, 좋은 가정, 화목한 가정, 잘된 가정, 인정받는 가정이라는 것이 여성들에게 더 이상 아, 나는 저런 식으로 좋은 가정을 다시 만들 생각은 없어 라는 신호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좋은 가정, 이런 가정이 실제로 살펴보면 여성이 해야 될 역할이 그 모성, 엄마다움, 희생을 많이 했었어야 되고 뭔가 정신적으로도 힘듦을 겪었죠.
음, 음.
어머니들이. 저거를 내가 다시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일종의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여기는 거죠. 이런 가부장적인 정서에서 남성과 여성의 역할이 구분되어 있는 듯한 이런 성별 고정관념이 존재한다면 많은 여성들은 이 결혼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조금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근데 사실 재밌는 얘기 해준다고 그래놓고 한 번도 제가 아직 웃은 적이 없어가지고.
그, 그 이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를 뽑으라고 하니까 영국이나 미국에서 마더, 엄마가 뽑혀요.
음.
아빠는 한 이백칠십팔 등 정도 되는데 엄마가 항상 일 등인 거죠.
아빠는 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가부장제가 어쩌고 성차별이 어쩌고 그러면 이 가장 아름다운 단어가 엄마인데 가족의 희생을 당했고 착취를 당했고 뭐 이런 식으로 묘사하지 말고 어머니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할 때도 있거든요.
아니 왜 엄마만 불쌍해? 아빠도 불쌍해.
자, 이유를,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그렇게 따지면.
물어본 거지.
네.
그러니까 제가 대학에서
너무 나누잖아. 다 왜 엄마 아빠를 나눠?
아니 그냥
부모지. 아니 아빠는 왜 이백칠십팔 등이냐고. 뭐에 밀린 거예요? 뭐 왠지 개도 밀렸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할 때 학생들하고 얘기를 나눠봤어요.
패스에서도 밀렸을 것 같아.
너희들 중에 어머니를 가장 아름다운 단어로 생각하는데 동의하는 사람 막 손 들겠죠? 생각해서 몇 장을 적어오라 그랬던 거죠. 어머니를 가장 아름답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글을 써서 제가 이제 몇백, 몇백 장을 분석을 했는데 공포물이에요.
네.
그 내용은.
왜?
내가 어머니를 사랑하게 된 이유는 맨 마지막에 나오고, 처음에는 우리 어머니가 어떤 폭력에 노출되고 살았는지를 적습니다. 주로 아버지죠. 아버지가 우리 엄마를 어떤 식으로 구타했는지를 적어요.
그 조사를 언제 했다고요?
팔 년쯤 전에 했죠.
어?
일곱 살 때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리는 것을 초단위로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정서적 폭력 말할 것도 없죠. 막 맨날 뭐 여자가 왜 어딜 나돌아다니는 그런 뉘앙스의 여성을 뭔가 좀 깔보는 태도인 거죠.
어.
근데 그 자녀들이 그냥 화목할 때는 몰랐는데 떠올려 보니까 와, 나 같았으면 이건 정말 죽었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어머니께서는 저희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겉으로 내색하지 않으시고 강한 어머니로서, 그러니까 내가 이 어머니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는 상상할 수 없는 그 가족 안에서의 그 역할을 수행을 하면서 겪게 되는 고충들이 그냥 뭐 힘들어서가 아니라 부당한 것도 참아내고 살아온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 아름다운 단어로 엄마를 뽑았는데 그 이유가 완전
그 한 집만 그랬나 보지.
키워드 분석을 해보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걸 경험하면 내가 어머니가 이렇게 산 걸 아는데 어떻게 어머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아빠는 왜 그랬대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빠를 부정한 게 아니라 이 경우에 아빠를 먼저 떠올리지 않는, 떠올리지 않는다.
근데 그건 사실 쉽지 않다.
저는 이것과 저출산은 굉장히 밀접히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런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잖아요. 청년들, 여성들에게 만약에 스물세 살 너희 엄마 여성일 때 돌아가서, 그러니까 엄마 옆으로 가가지고 엄마한테 조, 조언을 할, 할 수가 있어.
그것도 뭐 엄마 그렇게 살지만 남편이랑 만나지만 어.
무슨 조언을 할래? 아빠랑 결혼하지 마. 이게 압도적 일이에요.
야, 그나마 지금 아빠니까 그렇게 행복하게 사는 거야, 니네.
아니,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저는 지금 그 반대 댓글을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누군가의
누군가도 이렇게 쓸 수 있다.
아, 그런, 그런 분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우리가 어머니는 위대하지 모성은 위대한 거야 이렇게 너무 좀 쉽게 말한 건 있지 않을까, 그런 측면을 보자라는 거죠.
네. 근데 요즘은 매 맞고 사는 아빠도 많다 그러던데요.
반, 반성? 뭐 그럼 때리는 엄마가 또 잘못이겠죠.
이거는 사실 남녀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폭력을 행사한 사람이 잘못된 거죠. 남자든 여자든.
아우, 그런데 가정의 폭력을 조사하게 되면 구할이 가해자가 남자죠. 이 문제를 남자가 지니고 있는 감정이 여성을 평등하게 대할 수 있지만 어떤 순간이 오면 꼭지가 돌았을 때 남자가 더 격하게 화를 내는 거예요. 이거를 어떤 학자들은 뭐 남자들은 잠재적 가해자다라고 표현을 하겠죠. 이걸 가지고 남자들이 흥분을 해서는 안 되고, 아, 이 사회 문화에서는 내가 어느 순간에 여성에 대해서 평등한 시선을 안 가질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스스로를 반성할 수 있는 키워드로 삼아야 되겠죠. 근데 이런 말이 나오면 또 댓글에 뭐 저 사회학자는 모든 남자를 잠재적 어? 범인으로 취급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남자들이 살다 보면 훨씬 흔히 말하는 실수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다. 근데 그 실수가 여성에 대한 일종의 폭력 이런 걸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
물리적으로 남자가 힘이 더 세서 가해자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거는
백인 우월주의자들의 테러는 잘못한 백인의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잘못한 그 사람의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잘못한 사람이
백인 우월주의자가 테러를 저지르는 이유는 백인이 우월주의자가 되는 문화가 존재했겠죠. 그 중에 어떤 소수가 테러를 저지르는 거죠.
그렇죠. 그 사람이 잘못한 거죠.
그러면 그 사회에서 백인 우월주의 문화가 어떤 식으로 있는지를 짚지 않고서는 그 문제는 해결되지가 않은 거잖아요.
이 백인 우월주의의 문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걸로 테러로 이어지는 사람이 잘못되는 거지.
그렇죠. 잘못이죠. 그 사람만 처벌해야죠.
그럼요.
하지만 일상에서 우리가 은연중에 흑인과 백인을 어떤 식으로 구별하고 있지는 않았을까에 대한 고민은 체포되지 않은 사람도 충분히 그런 질문을 던질 필요가 있죠. 자신의 삶 속에서.
아, 이거는
제가 어쩌다 어른의 우리나라의 영어 유치원에서 음. 원어민 강사를 모집을 하는데 only white person 이런 걸 적어놨거든요. 백인만 지원을 하라고.
음.
근데 제가 그런 거를 방송에서 문제 제기를 한번 했었어요. 근데 그때 시청자 게시판에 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우리 아이 발음 좋은 백인에게 공부시키는 게 왜 차별이냐, 그게 내 자유지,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일면 또 맞는 말이지 않나?
그렇게 그거를 자유라고 인정을 하는 순간 그 사회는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그러면 코로나의 마스크 때 미국에서 마스크를 안 쓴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아주 말 안 들었죠.
그럼 그건, 그건 자유라고 인정하십니까?
아니죠. 자유가 아닌데 네. 그거를 본인이 자유라고 해석하고 있는 거죠. 그 자유가 다른 사람의 보건적인 자유를 침해하는 사실상 의미 없는 자유가 되는데, 사람은 자기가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게 공정한 거다. 이게 정의다. 내 집 앞에 장애인 학교가 왜 생겨? 나 막을 거다. 이게 내 정의로운 거지. 정의라는 단어를 갖다 쓰는 거거든요. 내 재산, 내 집값에 방해될까 봐 내가 정의로운 행동을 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지만 그건 본인의 해석인 것이고, 사회적으로 바라볼 때는 굉장히 차별과 혐오를 앞장서서 하는 행동이 돼요.
그러면 선생님 집 앞에 공동묘지가 생긴다 그래도 문제가 안 되는 거네요?
공동묘지하고 장애인 특수학교는 네. 절대, 절대 같은 결이 아니죠. 그럼
같은 결은 아니나 장애인 학교가 아니라 다른 곳이 생긴다고 했을 경우에는 또 그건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뭐 요즘 문제가 많이 되는 뭐 소각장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그런 반대를 사회가 그러니까 뭔가 성숙되는 과정에서 반대하고 토론하는 경우로 가야 되겠죠. 시작을 해서.
아, 제가 예를 잘못 들었네요. 공동묘지가 아니고 공공기관으로 다 봐야 되니까 교도소가 생긴다. 그러면 찬성하실 겁니까?
근데 그건 아셔야 되는데 요즘 교도소는 지역별로 유치 경쟁합니다. 그런데 어, 사회 전체적으로 바라볼 때 교도소라는 것은 기능적으로 없어서는 안 될 장치인 거잖아요. 그러면 그 장치가 들어서는데 나한테 허락을 받을 필요까지는 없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지역을 대표하는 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이 주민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어떤 절차를 제대로 지켰는가에 대한 고민은 필요한 거죠. 그런 토론이면 다 됩니다. 그런데 장애인 특수학교나 이런 데서는 그렇게 토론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혐오를 드러내는 거예요. 아, 뭐, 뭐, 걔들 좀 이상하더라 이런 식으로.
음. 그럼 부모가 이상한 거지.
그 토론을 하는 과정에서 장애인이라는 존재를 비인격적으로 대해버린단 말이죠. 근데 그런 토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무슨 정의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죠.
우리 사회는 아, 이게 데이터가 없어서 내가 이걸 말을 함부로 못 하겠는데 내 앞에서 길을 못 건너고 있는 장애인이 있다면 도울 분들이 훨씬 많다고 보거든요.
좋은 사회라는 것은 그런 도움 없이도 다 갈 수 있도록 점자 블럭이 다 돼 있고 해야 되죠. 그렇게 우리 사람들이 이타적이다 그러는데, 그래서 장애인 단체에서 항의를 했습니다. 우리가 극장을 가보면 음. 장애인들이 볼 수 있는 영화가 없고, 청각 장애인들은 맨날 외화만 봐야 돼. 자막이 나와야 되니까. 음. 시각 장애인들 같은 경우에는 영화 해설을 해줘야 되거든요. 서울에서 보면 장애인들 지하철 막 시위 많이 문제 되잖아요. 그때 뭐 불편해해서 화도 많이 내시는데, 그러니까 내가 장애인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출근길에 그 지하철을 끌고 지하철을 타는 게 너무 위험한 거죠. 사람도 너무 많고 막 간격도 너무 넓고, 어떤 비장애인도 하지 않은 고민은 장애인은 출근을 하면서 해야 되니까 그런 지점에 대해서 사회가 조금 변화되어야 되고, 어떤 비장애인이 장애인 시위 때문에 불편함을 느-, 느꼈다면, 아, 대한민국의 대중교통이 아직도 비장애인을 기본값으로 다 설정되어 있구나, 이런 질문을 통해 가지고 좀 소외되었던 장애인들이 어떻게 대중교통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죠. 제가 이제 대중 강연을 하니까 일 년에 한 이백 번 정도 고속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음,
한 번도 휠체어가 고속버스 안으로 들어오는 걸 본 적이 없어요. 휠체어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음,
투쟁을 해가지고 지금 전국에 한 여섯 대 정도 있다고 하고, 또 소송을 거니까 법원에서 장애인들이 많이 다니는 구역에 한해서만 신청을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음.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갈 길이 멀었다.
어느 구역에 많을 줄 알고. 그렇죠. 이게 사실 이런 질문을 던질 필요가 없는 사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찌됐든 오늘 뭐 또 세상을 또 다양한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오늘 함께 가져봤습니다. 저희가 사실 뭐 늘 선생님들한테 여쭤봅니다만 대본이 없어가지고 오실 때 굉장히 부담을 많이 가지십니다. 근데 이제 끝날 때 되면 마음가짐이 조금 많이 좀 달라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laughs> 들어올 때랑 지금 이제 끝날 때는 어떻습니까?
뭐 제가 아는 이야기를 많이 한 건데, 그래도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으시는 분에게 좀 더 친절하고 제가 겸손하게 이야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항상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이제서야. <laughs>
워낙 우리 사회에 일단 다뤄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속도 조절을, 강도 조절을 못할 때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런 음. 것들 좀 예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아, 이 얘기는 꼭 했었어야 되는데 못했다라고 생각하는 거 있으세요?
좋은 사회란 대단한 결심 없이 평범하게 살아도 인간다움이 보장되는 그런 사회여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아. 음.
그러니까 뭔가 성공하는 사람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 평범하게 살기 위해서 이토록 힘들어야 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반성할 수 있는, 누구나 그냥 평범하게 살아도 인간다움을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를 좋은 사회라고 하고 싶습니다.
음. 네. 오죽하면 평범하게 사는 게 제일 힘든 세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좋은 사회가 빨리 모든 분들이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사회가 빨리 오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형돈의 제목 없음 티비 티치미 티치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어디 가면 많이 싸우시겠다. 아, 공, 공격 많이 받으시겠다.
안 싸워요, 안 싸워요.